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시총이 되게 작은 거죠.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다. 그럼 수급면에서 주간 수급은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 차트 넘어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급상승을 한 거잖아요. 급상승을 하고 이거는 목표치 준 거거든요. 여기서 땡긴 목표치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위로 땡기면 저는 이 정도면 목표치 줬다라고 일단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중간에 양봉 박힌 게 이런 식 N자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목표치 주고 현재 이제 빠지는 상태입니다. 빠지는 상태. 눌림 구간이라고 말씀드린 게 낫겠죠. 그럼 얘는 이제 지지대를 잡자면 요 밴드 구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밴드 구간이 요 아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박히겠네요. 지지 라인이. 그 다음에 이제 위로 가게 된다면 요 부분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되겠죠. 요 강하겠네요. 저항 라인이 이쪽에서 당겨도 요 정도 구간이 또 있으니까 이쪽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요 밴드 구간 6,000원대가 한 번 더 저항 라인이 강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 댕고 자리죠. 댕고 자리 지키고 반등을 한다면 N자형 목표치가 되게 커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6,000원 간다는 소리겠죠. 여기 지키면, 여기 지키면, 여기까지 지켜도 N자형 목표치는 살아있는 겁니다. 이렇게 눌렸을 때, 눌렸을 때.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차트 좀 넓게 보겠습니다. 차트 넓게 보면, 그러니까 여기 고점 3,750원, 750원 지켜준다면 위로 간다는 소리예요. 위로. 근데 위로 갔을 땐 이 라인 벗겨야 되겠죠. 여기 요거 100개 하지만 위로 간다는 소리겠죠. 100개 하지만. 일봉상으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분봉으로 넘어가서 이제 말씀드리게 된다면 좁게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지지밴드 라인 거의 비슷한데 여기서 봤을 때는 현 주가의 이 전저점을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정도 밴드 라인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봤을 때 요 정도, 거의 차이가 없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 있으니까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로는 저항 라인이 요 라인 하나 보이네요. 요 라인. 그 다음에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거의 전고점 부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위는 이제 고점이니까 알아서 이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지지저항 라인 말씀드리고, 얘는 일단 하락 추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일단 100개 해야 돼요. 100개 해야지만 뭐 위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100개지도 않은 상태에서 위로 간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를 일단 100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 N자형이 아직 살아있는 거거든요.
요 N자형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큰 N자형도 살아 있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정도 부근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되, 여기 이제 이탈된 전저점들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까지 밑으로 빠진다면 요 정도만 먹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등의 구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반등의 구간. 예, 켐트로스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